중요한 일을 그르치는 것은 사소한 사항을 살피지 못해서 일어나곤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얼핏 봐서는 쉽고 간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막상 일하려면 그 과정에 복잡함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직접 해보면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 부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그런데도 결과가 좋지 않거나 실패할 때도 많습니다. 중요한 일일수록 사소한 것들도 잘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큰 코 다치는 일이 생깁니다. 안일하게 일을 처리하다 낭패를 당하거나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도 인생에 값비싼 수업료를 지불했습니다. 법궤를 옮겨오는 축제일이 웃사의 죽음의 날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실패를 통해서 문제 진단과 해결점을 찾아 반전에 성공하는데 우리에게 통찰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좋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뜻만이 섭니다. 좋은 의도와 명분으로 출발한 정책도 부작용과 폐단 등 나쁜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명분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을 다루는 사람에 의하여 왜곡, 변질될 수 있습니다. 선한 명분도 오직 주님의 뜻만이 성취됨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법궤 이송입니다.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된 다윗은 그토록 사모하는 법궤를 옮기려고 합니다. 더 이상 변방, 아미나답의 집에 법궤를 머물도록 방치할 수 없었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생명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법궤가 영적인 탯줄과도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법궤를 옮기라고 명령한 것은 아닙니다. 순전히 다윗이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왜 법궤를 옮기려는 열심을 냈을까요? 그것은 법궤 앞에서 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13장 3절 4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다윗은 여호와의 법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모시기를 사모했습니다. 사울의 과오를 지적하기보다는 자신의 잘못으로 여겨서 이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의 참 왕 되신 여호와의 통치를 받기를 기뻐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실패의 길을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때 치명적인 실패가 무엇입니까? 여호와 앞에 묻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께 묻지 아니함이 실패의 결정적인 원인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울의 때에 가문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련과 고통으로 가득했습니다. 주께 묻지 않는 그 사울의 태도를 따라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를 의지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큰 평안을 주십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 장애물이 없게 하십니다. 시편 119편 165절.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자 했습니다. 다윗의 신앙은 성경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께 묻자온대입니다. 역대상 14장 14절. 이 다윗은 법궤를 옮겨오는 일을 지도자들인 천부장과 백부장들 그리고 백성들과 의논을 했습니다. 다윗 개인의 일이 아닌 온 백성의 일이었습니다. 자, 이제껏 백성들 역시 법궤를 먼 발치에서 바라만 봤기 때문에 이제 함께 기뻐하며 동참을 합니다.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2절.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 법궤가 있어야 할 곳 실로에 있지 않고 왜 아미나답의 집에 있었습니까? 그 이유는 블레셋과 아벡 전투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울이 전투에서 승리를 하고자 법궤를 이용하려고 하다가 그 법궤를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한 게 아닌데 법궤를 가지고 전투에 나간 거예요. 그러면 이길 줄 알고. 그런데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그 전리품을 손에 넣은 블레셋은 자신들의 그 다곤 신상, 자신이 믿는 그 다곤 신상과 함께 이 법궤를 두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법궤로 인해서 다곤 신상을 쳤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해서 법궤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그 후 아론 자손이 아닌 아비나답의 아들이 법궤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20년을 섬겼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를 바라만 봐야 했습니다. 주의 은혜는 그냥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고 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법궤를 모시러 올라가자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서 뛰놀며 노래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너무나 이 백성들이 기뻐서 하나님의 임재인 법궤를 이제 가져오기 위하여 그들은 막 춤추며 노래하는 것입니다. 먼 발치에서 사모하던 그 법궤와 지금 이제 그 법궤와 함께 동행한다는 것으로 그들은 기쁨이 너무나 충만했습니다. 자, 그런데 하필이면 이 대축제의 날에 대형 사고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갑자기 법궤를 실은 그 수레의 소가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궤가 떨어질까 봐 웃사가 흔들리는 법궤를 보고 손으로 잡은 것입니다. 그 번개처럼 잡았는데 그 일로 인해서 웃사는 죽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웃사를 치신 것일까요? 법궤를 모셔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죠. 그것은 주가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웃사의 죽음과 관련한 결정적인 단서가 나옵니다. 자, 법궤를 옮겨오는 그 방법에 있어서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법궤를 수레에 싣고 옮기는 것은 율법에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이 다윗은 주의 말씀을 위배하는 뼈아픈 그런 실수를 하였습니다. 잠언 29장 18절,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주의 말씀을 몰라서 넘어지고 실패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잘 알면서도 내 생각과 내 경험을 앞세우다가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사소한 일에 있습니다. 아무리 주를 기쁘시게 한다고 하여도 사탄에게 틈을 잘못하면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축제 같은 은혜의 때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은혜가 있는 곳에 마귀의 시험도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보다 앞서지 말고 주님의 말씀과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명분은 좋아요. 좋은 명분이 있어도 과정을 소홀히 하면 결과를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인 법궤 이송 축제는 초상집 분위기로 끝났습니다. 명분이 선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무하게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 실패의 원인은 바로 그 과정에 있었습니다. 과정에서 원칙을 무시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방법대로, 여호와의 그 말씀대로, 원칙대로 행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명분만큼이나 과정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율법에 성물 기구들과 물품들을 옮길 때 레위의 아들 게르솜과 므라리 자손들은 성막의 그 보통 물품들은 수레에 옮겼습니다. 자, 반면 이 고핫 자손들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에서 먼저 쌓아놓은 그 성물과 그 기구들을, 그 법궤와 모든 기구들을 직접 어깨에 메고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수레에 실을 것이 있고 어깨에 멜 것이, 하나님이 그것은 말씀으로 지시를 하신 것입니다. 자, 다윗이 법궤를 어깨에 매야 되는데 수레에 실어서 옮겼기 때문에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하 6장 3절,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벌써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자, 다윗이 이것을 모른 것일까요? 그런데 제사장들도 함께 했습니다. 자, 율법을 알면서도 순간 가볍게 보고 다른 행동을 했을 것이면, 이거야 뭐 그냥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자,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법궤 이송은 다윗에게 3만 명 이상이 동원된 거국적인 행사였습니다. 새 수레에 옮기는 것이 사람의 어깨에 매는 것보다 더 거창하게 보였을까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사람의 눈에 보잘것없이 보여도 어깨에 매라고 하면 하나님이 어깨에 직접 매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원칙입니다. 자, 최고급 수레로 아무리 정성껏 준비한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아니고 블레셋의 방식이에요. 그 적들의 방식. 그들이 블레셋이 수레에 싣고 보냈죠. 이 블레셋 땅에 머물던 법궤를 아비나답의 집으로 보낼 때 썼던 방법이 수레로 보낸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따라했을까요? 모르겠어요. 자, 자기의 경험과 생각에 더 좋은 방식으로 법궤를 옮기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식은 주의 일을 함에도 항상 주님과 동행을 해야 합니다. 열심은 중요하지만 진리를 거스리는 열심은 옳지 않습니다.
옳지 않은 길로 가면은 사고가 나거나 하나님의 보장이 없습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진리 안에, 진리와 함께 시작되지 않은 일은 기쁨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 직접 어깨에 메고 가야 하는 불편함과 더디 걸려도 옳은 방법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에 효율성과 편리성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옳은 길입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멈췄습니다. 지금 다윗은 예상치 못한 그 멈춤의 상황을 회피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일단 법궤를 오벧에돔의 집으로 보냅니다. 사무엘하 6장 9절 10절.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갑자기 두려운 거예요. 다윗은 여호와를 기뻐하며 이 일을 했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갑자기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두려워서 이 궤를 오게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자, 진노의 원인을 간파할 여유도 없이 혼비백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법궤를 모셔오지 못했음을 깨달을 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재앙이 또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서 법궤를 가져오지 못하고 보냅니다. 인생에 시련과 문제가 발생할 때면 가던 길에서 잠시 멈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다윗은 고통스럽더라도 그 원인을 규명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바른 방법에 따라 법궤를 모셔왔어야 했습니다. 문제가 있는 상황의 회피는 진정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뼈를 깎는 고통을 감수해야 문제의 해결이 이루어지고 축복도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이 하나님의 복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오벧에돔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사무엘하 6장 11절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지금 다윗은 무서워서 무서워서 <laughs> 그것을 자기에게 못 오게 했는데 오벧에돔의 집에 갔는데 그 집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벧에돔이 받은 축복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오벧에돔은 축복이 아니고 진노 중인 법궤를 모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다윗에게조차 두려운 그 진노의 법궤를 누가 모시고 싶겠습니까? 무슨 재앙을 받겠다고요?
복을 주시는 궤라면 다 보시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 상황이 대부분 두려워서 핑계를 대고 피하지 않겠습니까? 이때 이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이 기약도 없는 법궤를 섬겼습니다. 그가 자원했는지 할 수 없이 맡았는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오직 그는 그의 모습을 보면 요셉처럼 그 맡겨진 상황 속에서 고핫 자손인 오벧에돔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26장 4절 5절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그래서 성경에 이 아들들이 이제 나옵니다. 왜 이런 말씀이 있나 보세요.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냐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대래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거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고 이 아들들을 쭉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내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게 중요한 이름입니다. 중요한 이름. 그의 자녀들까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역대상 26장 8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막 능력을 주시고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요. 이들은 성전을 섬기는 능력자들로 그 시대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축복을 해 주셨을까요? 그것은 오벧에돔의 헌신입니다. 헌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 오벧에돔의 이름처럼, 오벧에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름대로 아무도 지려고 하지 않는 그 진노의 법궤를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과 대가지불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자기 부인과 대가지불을 하는 자에게 반드시 그의 인생의 복으로 갚아주십니다. 자, 구레네 시몬은 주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골고다 길까지 동행을 했어요. 거기서 구경하다가 뽑혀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어주고 같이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시몬이 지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일로 인해서 그 시몬의 그 자손들이 초대교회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풍성한 가축과 자녀들로 채워서 돌려보냈습니다. 라반 밑에서 일했잖아요. 외삼촌 라반. 라반 같은 세상에서는 수고한 대가를 받지 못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은 다 뺏기듯이 거기서 일했는데 하나님이 나중에 아주 부자가 돼서 나오게 하십니다.
세상은 우리가 믿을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이십니다. 창세기 31장 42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다라면, 지금 야곱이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하나님은 그 야곱의 그 모든 수고를 다 보고 계셨어요. 빼앗길 때는 야곱이 막 당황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 생각보다 더 크게 갚아주시는 것을 봅니다. 부자가 돼서 나왔다고 합니다. 자, 주께 드렸던 헌신과 섬김은 주님이 다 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자꾸 아, 이거 하나님이 보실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다 보셔요. 다 보십니다. 내가 말한 것, 내가 주님을 향하여 그런 마음, 또 주님을 향하여 나의 행동, 이런 것은 하나님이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기억하고 계시고 기록하고 계세요. 주님의 나라에 쌓은 보화처럼 천국에서 해와 같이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오벧에돔처럼 십자가의 복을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잡으면 어떻게 돼요? 부활의 영광과 오늘 영원한 영광을 우리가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자가를 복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죽는 거야, 희생이야? 물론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십자가를 붙잡는 자가 결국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로 멈추게 되는 것은 절망이 아니고 축복으로 가는 통로인 것입니다. 실패는 값비싼 수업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값진 교훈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값비싼 실패는 성공과 승리의 길로 향하는 통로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면은 아, 이것은 성공으로 가는, 축복으로 가는 통로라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값비싼 수업료를 지불했습니다. 법궤를 옮기면서 다시 한번 이 다윗은 말씀을 상고했어요. 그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마음의 심령에 새겼습니다. 내가 이제 이번에는 말씀대로 할 것이다. 기회가 다시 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것이다. 이런 각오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법궤를 다시 옮길 때만 기다렸습니다. 섣불리 스스로 행동에 나설 수는 없었습니다. 다윗은 신중하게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렸어요. 하나님, 사인을 주시옵소서. 법궤를 언제 옮겨야 하겠습니까? 자, 기다림의 끝에 드디어 사인의 구름이 떠올랐습니다. 오벧에돔에게 임한 주님의 손길입니다. 그것을 다윗은 사인으로 봤어요. 그래서 즉각 움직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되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갈세. 자, 하나님의 축복이 오벧에돔에 임했다는 소식을 다윗이 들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했던 다윗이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법궤는 지고 가야 할 그 무거운 짐이 아니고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께서 주시는 응답으로 믿고 다시 법궤를 옮깁니다. 그동안 이제 멈춰 있었어요. 그 멈춤은 무의미하거나 소비의 시간이 아닙니다. 멈춤의 3개월의 시간은 주님의 얼굴을 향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나 귀한 시간인 거예요. 그 실패가 실패가 아닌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그때 실패할 때 우리는 주님을 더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더 큰 성공으로 우리의 인생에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멈춤을 통해서 다윗이 근신하며 실패의 문제점과 해결점도 찾았습니다. 자, 지난번과 확연히 달라진 다윗의 태도를 보십시오. 역대상 15장 16절에서 법궤를 옮기는 그 첫 출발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또 역대상 15장 15절에 보면 여호와의 궤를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 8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궤를 수레가 아니고 어깨에 직접 메고 출발을 한 거예요. 정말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움직입니다. 다윗도 자기도 더 경건하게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은 아니지만 종교적 의복인 베 에봇을 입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3절 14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자, 베 에봇을 다윗도 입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심을 다합니다. 궤를 맨 자들이 처음 6걸음을 걷게 했습니다. 왜 6걸음이지? 계속 갈 수도 있는데 왜 6걸음이지? 진리 안에서 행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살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지금 이걸 옳게 생각하는가? 우리가 잘하고 있는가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는 6걸음을 딱 가서 서게 했습니다. 눈에 보인 결과보다 과정의 옳음을 따라갔습니다. 주께서 법궤 운반을 허락해 주심으로 믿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지난날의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며 오벧에돔의 축복을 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일을 시작하고 그분과 화해하는 데 부지런해야 우리의 계획을 신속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사모했던 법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하며 나팔을 불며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5절. 어떻게 법궤에 이렇게 백성들이 기뻐할까요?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자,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환호성을 지르는 행위는 왕을 환영할 때 보여주는 경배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향한 그 기쁨으로 정말 그분께 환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모심으로 감격하며 전심으로 백성들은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실 때 백성들의 환호성과도 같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신 주님을 향해서 백성들은 호산나, 참 백성들이 호산나 하면서 외치며 따라갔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 앞에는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백성들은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아들이며 왕 되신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며 승리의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호산나, 이게 무슨 뜻입니까? 구하옵나니 이제 지금 구원하옵소서라는 말입니다. 그분을 믿는다. 당신은 구원자라는 거예요. 당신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구원자, 생명의 구세주, 만왕의 왕이십니다. 골고다로 향하는 십자가의 길이 영광과 부활의 길로 예비되었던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39절에 다윗은 기브온에 마련된 성막에 여호와의 궤를 모셨습니다. 먼저 번제와 화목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주의 임재와 통치를 감사하며 축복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후에 다윗은 백성들에게 은혜의 양식들을 나눴습니다. 사무엘하 6장 18절 19절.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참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화목의 제사로 하나님과 연합한 자들의 심령은 기름지고 부유합니다. 백성들은 주의 은혜의 풍성함으로 들어갔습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신 자와 공동체가 받아 누리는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자의 심령은 물된 동산처럼 은혜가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 가로막힘이 없습니다. 땅에서 매인 것이 하늘에서 다 풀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만찬처럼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 생명의 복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인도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전심을 다했던 일에 실패하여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나의 기대와 예측한 것과는 달리 역효과가 나서 낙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실패를 성공의 디딤돌로 삼는 확실한 방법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기 좋은 수레보다 주님의 뜻대로 어깨에 메고 따르며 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6걸음을 걷고 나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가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 삶의 보좌에 다윗처럼 주님의 법궤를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평생 법궤를 모시며 왕 되신 주님을 예배하며 기뻐했습니다. 내 삶에 왕 되신 주를 모심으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 생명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